자, 이번에 프로젝트 나피리, 잭스, 갱플랭크, 신스킨이 PB 서버에 나왔는데요. 한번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모드 살짝 체험해볼게요. 일단 외형은 상당히 멋있습니다. 인간이 아닌 챔피언이 프로젝트 좋습니다. 일단은 서사급이기 때문에 감정표는 따로 변하진 않고요. 이런 이펙트 정도 변했을라나요? 기한 모션. 어우, 진짜 멋있어요. 근데 좀 더 이펙트 같은 거 신경 썼으면 전설로 내도 됐을 것 같은데, 나피리. 일단 Q. 오, 저기 떨리는 거 봐, 진동. 평타. 역시 프로젝트 그 이펙트 느낌으로. W. 아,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이거 잘 냈다. E. 오. 궁극. 궁극 쓰면은 이거 그 약간 뭐라 그러죠? 이 뛰는 이펙트라 그러나? 아무튼 그런 거 생겨서 더 멋있네. 아주 좋네요. 궁극 다시 재생성. 그리고 사막 모션. 사막 모션, 부활 모션 요렇게 있고요. 아, 근데 이거 딱 궁극 터질 때 화면 이펙트가 진짜 멋있네요. 일단 여기까지 보고 잭스랑 갱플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프로젝트 잭스입니다. 약간 그 프로젝트 베인 느낌 난다는 사람도 있던데, 일단은 이것도 서사급, 감정표현은 변하지 않고요. 근데 좀 외형 멋있다. 괜찮은데? 기한 모션. 오, 나피리다. 나피리가 빌런 느낌인 건가? 프로젝트 세계관에서. 평타. 이렇게 Q, 그리고 W. 야, 이펙트 W 멋있는데요? E, W. 멋있다. 있으니까 약간 좀 비 내리는 것 같지 않나요? 뒤에. 그쵸? 비를 약간 막는 그런 표현을 했나 보다. 궁극.
궁극 요런 느낌. 그 다음에 사막 모션.
처형되었습니다.
이거는 프로젝트 그 나피리랑 다르게 그냥 죽네. 또 딱히 부활 모션은 변하는 것 같지 않고요. 아, 그리고 이제 타워 때리는 모션은 뭐 큰 차이 없어 보이죠? 자, 이번에는 프로젝트 갱플랭크 볼 거고요. 일단은 뭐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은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소리가 좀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그 화약통 소리가 나무 터지는 소리가 난다고 해서 일단 감정 표현은 요거는 이제 안 바뀌는데 이제 이펙트가 바뀐 거죠. 기본 감정 표현이랑 행동 자체는 똑같습니다. 야, 신경 많이 썼다 스킨. 이렇게. 다음 평타, 패시브, 화염딜. 어우, 멋있는데? 이펙트랑 Q. 오, 이게 치명타 모션이죠 이게. 두 손으로 하는 느낌인가? 아, 그 약간 권총 쏠 때 그 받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네요. 힐, 화약통, 이런 느낌. 그 다음에 궁극. 궁극을 이제 요거 가차없는 포격 업그레이드, 그리고 죽음의 여신, 그 다음에 사기진작. 이거는 이동해야죠. 이펙트, 이속 버프. 근데 원래 갱플 이런 이펙트가 있었나? 궁 쓸 때 머리 위에 이게 올라가나? 당연히 올라가는 건가? 아무튼 갱플 이렇게 궁극까지 이렇게 있고요. 괜찮은데? 그 다음에 사막 모션,
처형되었습니다.
약간 레이저 이펙트 같은 거 나오고, 부활, 이런 느낌. 부활도 약간 좀 바뀌는데요? 이제 골드 획득 보여드려야 되죠? 근데 골드 획득은 따로 바뀌는 것 같진 않은데? 소리가.
똑같은 거죠. 이렇게 일단 이렇게 요번에 스킨 딱 세 가지 나왔거든요. 이렇게 한번 살짝 연습 모드에서 체험해봤습니다.